야, 25년도 4월 23일 오후 2시에서 3시쯤의 풍경. 오늘 25년도 시작한 지 113일째 되는 날. 야, 하늘이 어제 그제 비 오고 흐렸잖아요. 근데 오늘은 이제 비가 그치더니 하늘이 이렇게 파란 하늘, 흰 구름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, 아, 구름이 너무 예쁜 거 있죠? 야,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우중충한, 봄날 봄비 자주 오고 구름 끼고 한 그런 날을 보다가 이렇게 또 갑자기 예쁜, 파란 하늘을 보니까 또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에 구름 사진을 담을 수밖에 없네요. 오늘 노을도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. 구름이 먼저 무슨 새 날개 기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요. 아, 오늘 날씨가 전형적인 봄날씨인데 초여름 분위기도 납니다. 점심때는 상당히 좀 뜨거울 정도로, 예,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걸 가로로 한번 담아 볼게요. 가로로 담으면 그런 모습이죠. 야, 구름 좀 보세요. 구름이 무슨 새의 깃털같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